목요일 함께하는 이홍준, 한규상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쉽고 재미있는 설명으로 여러분의 채널을 고정시켜드리겠습니다. 고정 한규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등심 안심보다 좋은 양심 이홍준입니다.
네, 오늘도 이홍준, 한규상 전문가 두 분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은 먼저 두 분이 최근 상담했던 사연 두 가지를 소개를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첫 번째 사례는 잘못된 상품 선택으로 15만 원이나 더 보험료를 내고 계셨던 분의 사연인데요.
네.
건강 걱정으로 이제 여러 보험사 상품을 비교하지 않고 급하게 추가를 하다 보니까 비싸게 보험료를 내고 있었는데요. 이게 보험은 사실 가격표가 붙은 정찰제 상품이 아니잖아요.
네.
예, 이 회사 저 회사 다 보험료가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직접 비교해보지 않으면 내가 가입한 상품이 저렴한 건지 비싼 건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동키분들도 보험 가입할 때 꼭 여러 회사를 비교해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일반인들은 불가능한 것 같아요. 이게 정말 항목별로 세부적으로 다 다른데, 그러니까 같은 보장이네 하고 사실 보험료가 다른데 보험료는 이제 같아도 세부적으로 따지면 보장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일반인들이 사실 파악하기는 어렵고, 그래도 동키분들은 돈키오테 함께하면서 따질 것들을 아마 잘 기억을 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든든한 또 돈키호테를 지켜주는 전문가들이 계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한 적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이 부분은 내가 들여다봐야겠다 하는 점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상황까지도 질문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요? 샵 0999로 <laughs> 상담이라고요. 자, 그러면 일단 이홍준 전문가께서는 또 어떤 사례인가요?
네, 저는요, 이 보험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에 대한 오해를 좀 풀어드리고, 그다음에 보장을 잘 준비하게 된 사연을 갖다가 2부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실제로 보험에 대한 편견을 가진 분들도 주변에 조금 상당히 계시기는 해요. 일단 오늘도 그러면은 전문가님이 실제로 상담했던 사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방송에 맞게 재구성했거든요. 먼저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개인 택시 운전을 하고 있는 60대 남자입니다. 애들 키우고 담보대출 갚느라고 보험은 뒷전이었습니다. 그래도 주변에서 실손보험은 있어야 한다고 해서 실손보험 하나만 가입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60이 넘어가니까 주변 동료들이 하나 둘 암진단도 받고 뇌경색으로 쓰러지기도 하는 걸 보니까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필요할 것 같은 보험들을 여러 개 가입했더니 보험료가 부담됩니다.
만약을 위해서는 보험이 필요한 것 같고 그렇다고 그 만약을 위해 이렇게 보험료를 계속 내는 게 맞는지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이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점검을 받고 싶어 사연을 남깁니다.
자, 오늘 첫 사연은 60대 택시 기사분의 사연이셨어요. 그동안은 관심이 보험에 없으셨고 실손보험은 그래도 하나 갖고 계셨는데 60대에 접어드니까 당연히 주변 상황들을 보니 걱정이 생기셨겠죠. 그래서 보험을 급하게 많이 가입을 하신 것 같네요.
네, 처음에는 실손 특약이 포함되어 있는 종합보험 하나만 딱 가입하고 있었는데요.
네.
이게 60세 넘어가면서 이제 건강 걱정이 굉장히 됐던 거죠. 또 주변에서 또 이렇게 질병을 진단받는 분들도 많아지고 하니까.
네, 그쵸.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보험에 가입을 했는데 한 번에 무려 4건의 보험을 가입했어요.
네.
보험료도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이 4건의 보험료가 무려 38만 원이나 됐습니다.
아, 갑자기 너무 급하게 드신 것 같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뭔가 이렇게.
예.
네. 물론 이제 지인분들이 살짝 안 좋은 상황에 처하게 되면은 갑자기 급한 마음이 들기도 해요. 그럴 때 또 나의 보험에 대해서 점검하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갑자기 월 38만 원씩을 고정적으로 낸다. 이거는 부담이 되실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기존에 있는 그 실손보험에 포함된 종합보험까지 합쳐서 16만 원 내고 계셨는데 거기에 이번에 새로 또 38만 원 내면은 토탈 54만 원이잖아요.
아, 총이 38이 아니라 네네네.
네네. 새로 가입한 것만 38만 원이니까 토탈 이제 54만 원 내시고 있는데 부담되시겠죠, 이 정도면. 그죠?
그렇죠.
그렇다고 또 뭐 실손보험만 가지고 하기엔 좀 불안하고 그래서 뭐 힘들게 납입을 하고 계셨는데 살펴보니까 이 문제점이요. 이 보험료에 비해서 너무 터무니없이 적은 보장이었습니다. 그 보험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암, 뇌, 심장 쪽 관련 보장을 좀 살펴보니까 암 진단금은 3천만 원, 뇌 쪽 진단비 500만 원, 그다음에 뇌 쪽 수술비는 1천만 원, 심장 쪽 진단비는 500만 원, 수술비는 1천만 원밖에 안 됐는데 전체 보험료 54만 원씩 내고 있다는 게 이 보험료는요 정말 말도 안 되게 너무 터무니없는 보장이었던 거죠.
네. 54만 원씩 내고 계시면 5천은 받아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500이라니요.
그렇. <laughs>
그러니까 제가 봐도 사실 보장이 너무 적은 것 같고 아무리 아무리 잘못 가입하셔도 이 정도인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이분이 그 가입 당시에 보면 고혈압, 당뇨약을 복용 중이었고요.
네.
그 2년 전쯤에 건강검진을 하면서 대장 용종 제거를 한 이력도 있고요. 요것도 수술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백내장 수술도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일반 보험이 아니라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셨거든요. 우리가 뭐 간편보험이라고도 하고 유병자 보험이라고 하는데 이 유병자 보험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굉장히 복잡한데요. 이걸 쉽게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면 뭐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숫자가 앞에 붙거든요.
네.
315 보험부터 3 10 10 보험까지, 그러니까 3 10 10 보험까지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앞에 있는 숫자 3, 요 숫자는 뭐냐면 3개월 이내에 입원이나 수술이 필요하다는 소견이 없고 그리고 신규로 진단을 받은 적이 없으면 통과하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맨 마지막 거는 뭐 5부터 뭐 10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대 질환에 걸린 적이 없으면 돼요. 요 기간 동안.
네네.
그러니까 10이면은 10년 동안 암이나 뇌혈관, 심혈관 같은 중대 질환만 없으면 또 통과가 되는 겁니다.
네. 네.
결국 중요한 건 이 가운데 숫자예요.
음.
가운데가 1부터 10까지 있는데 이거는 1년부터 10년까지 입원과 수술 이력이 없어야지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 6개월 전에 입원한 적이 있거나 수술한 적이 있으면 3, 1, 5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네네.
그런데 내가 10년 동안 입원이나 수술한 적이 없다.
음.
그러면 3, 10, 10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네, 보험회사에서는 어떻게 보겠어요?
자, 네.
1년 6개월 전에 입원 수술한 적이 있는 사람보다 10년 동안 입원 수술한 적이 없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고 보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도 분명히 3, 10, 10 이렇게 갈수록 보험료가 가장 저렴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아마 제 유추로는 이분이 이 숫자 선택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2부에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이어가겠지만 혹시라도 동키분들 중에 간편보험, 유병자보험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저희가 앞서 1부에서 보험을 잘못 들어서 월 보험료는 15만 원이나 더 내고 계시고 게다가 보장 범위도 굉장히 좁게 가입을 하고 계신 사례를 살펴보는 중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잘못 가입하고 계신 사례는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사연자분은 특별히 간편보험, 유병자 보험을 가입하면서 문제가 조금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나갈 텐데 일단 이분은 뭐가 잘못된 거였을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대장용종 제거 수술도 있었고 백내장 수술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회사마다 이걸 갖다가 또 수술 예외로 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3텐텐 간편보험으로도 충분히 가입 가능한 상태였거든요.
아, 여러 가지 회사를 비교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험료가 비싼 이분이 가입한 325 보험으로 가입되었기 때문에 이분은요. 그 보험료 대비해서 보장이 좀 열악했던 거죠.
네.
그래서 이 사연자분께는 3텐 10 간편보험으로 재가입하는 플랜을 제시해드렸는데 실손보험 제외하고 60세에 다시 추가로 가입한 게 한 38만 원 정도 됐었잖아요.
네. 네네.
요 부분을 3-10-10 간편보험으로 재설계를 해드렸더니 암 진단금은 기존과 같이 3천만 원 같은데 거기에 기존에 없었던 표적항암 진단비가 들어갔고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까지 추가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드시 간편보험 가입하신 분들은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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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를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뭘 체크하면 될까요?
여러 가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내 보험료, 그다음에 내 수술력, 그다음에 병력 같은 거 갖다가 다시 한번 체크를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분명히 더 유리한 방향으로 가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지금 이미 벌써 가입하고 계신 분들도 점검을 해보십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렴한 보험료로 가입할 수 있는데 돈을 더 내면 아깝잖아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보장 범위를 꼭 살피라는 말씀을 저희가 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암 쪽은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그러면 뇌와 심장 2대 질환은 어떻게 추가가 됐을까요?
그 2대 질환 중에서 혈관 질환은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질환 진단비 각각 1,000만 원씩 해드렸고 수술비는 회당 2천만 원을 올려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15종 수술비까지 추가해서 설계해드렸더니 보험료가 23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예, 기존에 비해서 보장은 더 커졌죠.
네.
보험료는 기존 38만 원에서 23만 원으로 자그마치 15만 원이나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게 더 보람됐던 게 이분이 혼자 사세요.
네.
그래서 이 간병비에 대한 걱정이 무척 크셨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보험료를 적절한 상품으로 바꾸면서 15만 원을 줄여드렸잖아요.
네.
이 정도 여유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 돈에서 약간의 돈으로다가 간병비 보험을 추가를 했는데요. 요게 4만 원이면 되셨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보험료도 줄이고 보장도 커지고 간병비 걱정도 어느 정도 덜어드린 게 무척 보람됐습니다.
네. 참 동키분들 중에서도 오늘은 특별히 더 간편보험이나 유병자 보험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본인의 보험 상태를 조금 잘 들여다보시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게 되네요. 혹시라도 내가 가입하고 있는 보험은 괜찮은 건지 나에게 딱 맞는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조정을 하고 아끼고 혹은 보장을 넓힐 부분이 있는지 방법이 있는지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저희 생방송 끝나기 전 12시 전까지만 샵 0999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오늘 돈키오테 함께하고 있는 이홍준, 한규상 전문가가 방송 끝나자마자 1대1 맞춤 솔루션 도와드립니다. 물론 간편보험, 유병자 보험에 대해서만 상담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의 모든 보험 상태 또 보험과 관련된 재무 상황 점검까지도 다 도와드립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사례 한번 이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보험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셨던 분의 사연인데 상담을 통해서 또 보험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셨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이 두 번째 사연자분은 40세 초반 여성 청취자분이셨는데요. 보험에 대해서 정말로 많이 굉장히 부정적인 분이셨어요.
왜 그렇게 되셨을까요?
그래서 참 여쭤봤죠. 왜 이렇게 부정적이세요?
네.
말씀 들어보니까 이분께서 이제 젊으셨을 때 취업하자마자 이제 보험 설계사인 오빠가 이번에 취업도 했고 그다음에 좀 있으면 결혼도 해야 되니까 결혼 자금을 모으는 목적으로 무려 100만 원씩 내는 보험을 가입하라고 해서 오빠 믿고 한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쭉 내고 있다가 한 4년 이제 정도 지나서 결혼을 하려고 그 보험을 해약하려고 봤더니 이자가 붙은 게 아니라 오히려 1,000만 원 정도 원금 대비해서 1,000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해약을 하셨답니다. 돈이 일단 필요하니까.
네.
다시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사연자분이 그때 가입한 보험이 저축성이 아니라 이 종신보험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보험의 보자도 정말로 쳐다보기 싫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이런 경우면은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단기간에 그 보험 때문에 그렇게 큰 손해를 봤으니. 그렇죠.
그렇죠. 저도 만약에 그랬으면은 보험의 보자도 쳐다보기 싫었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전문가가 안 되셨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럼 또 지금 이 방송도 할 수 없었겠죠.
네, 맞아요.
<laughs> 이제 현재 사연자분의 그 보험 가입 내역을 보니까 3만 원씩 내는 실손보험 외에는 이제 없었어요. 그리고 이 실손보험도 사실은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어머님이 이거는 있어야 된다 해갖고 가입하신 거고, 감기 외에 뭐 크게 뭐 아프거나 다친 적도 없어서 실손보험 뭐 혜택도 못 받아봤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의 필요성을 이제 못 느꼈죠.
네. 네.
그럼에도 이제 하도 주위에서 이제 뭐 암에 걸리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 암보험은 하나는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희랑 상담하기 직전에 7만 원짜리 암보험을 이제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암진단금 7천만 원이랑 뭐 표적항암 치료비 5천만 원 이렇게 이제 가입을 하셨는데, 이게 또 10년 갱신형으로 이제 가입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러고 있던 중에 우연히 돈키오테 방송에서 갱신형이 나중에 보험료가 오른다, 저희가 뭐 이런 거 많이 다루잖아요.
네.
이걸 듣고서 상담 신청을 하신 겁니다.
그렇구나. 저도 제가 돈키호테를 하고 있고 이 얘기 많이 듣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좀 찾아봤어요. 검색을 했는데 고액 항암 치료나 이런 보장보험을 좀 알아봤는데 저한테 이렇게 보이는 거 다 갱신형인 거예요. 그래갖고 이건 뭐지? 역시 난 전문가가 아니구나. 우리 전문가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이제 이 생각을 했는데 일단 사연자분은 실손보험과 최근 가입한 갱신형 암보험이 전부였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분은 이제 어떤 기준으로 또 리모델링을 하고 가입을 해야 하는 걸까요?
네, 일전에도 저희들이 한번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 보험 가입하기 전이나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반드시 체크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매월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 수준을 어느 정도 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보장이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그죠? 두 번 이상 안 내시면 실효가 나서 효과가 없어지는데, 그죠?
맞아요.
즉 보험료가 매달 내는 보험료가 부담이 안 되게 끝까지 유지하게끔 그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대략적으로 자기 소득의 한 5% 내외 기준으로 해서 자신의 현금 수준에 맞게 좀 보험료를 설정하는 게 좋은 것 같고, 두 번째는요, 이 보장의 우선순위를 정말 잘 설정해 주셔야 돼요.
네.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말 그대로 이 주객이 전도된 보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암, 뇌, 심장 쪽 보장은 약하고 골절, 입원 일당, 화상 이런 부수적인 특약들로 꽉꽉 채워진 보험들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은요, 일단 이 중요한 보장부터 채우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내가 보험료 납부에 좀 여유가 있으면 그때 좀 부수적인 특약을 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오늘 사연자 같은 경우에도 10만 원 정도로도 실손보험을 포함해서 중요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플랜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한번 끝까지 한번 잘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네. 네, 사연자분이 지금 40대이신데 10만 원 정도로 충분한 보장이 가능한 걸 만들어 주신다고 하면 사실 그 보험료는 또래보다 좀 평균 이하인 것 같거든요. 일단 10만 원 정도로 어떻게 중요한 보장을 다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네, 우선 이용준 전문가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분의 보험료 납입 여력을 한번 계산해 봐야 되겠죠.
네. 네.
계산해 보니까 실손보험을 포함해서 한 10만 원 전후면 되겠더라고요.
네.
그럼 실손보험이 아까 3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럼 추가적으로 가용할 수 있는 보험료는 7에서 8만 원 정도 수준인 거예요. 근데 사연자분께서 10년 넘도록 병원에서 입원도 안 했고 수술도 안 했고 30일 이상 약 복용한 적도 없고 거의 치료 이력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10년 이내에 입원이나 수술 치료 이력이 없고 그다음에 뭐 암, 뇌혈관, 심혈관 같은 중대 질환 진단력이 없으면은요. 요즘엔 보험료가 최대 29%까지 할인해주는 보험이 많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사연자분도 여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월 보험료가 10만 원이 나오게 설계를 해도 7만 원 초반에 동일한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10만 원짜리로 먼저 보장을 채우고 거기서 할인을 받으면 7만 원이 된다.
할인이 되니까.
오.
맞습니다. 이렇게 또 이제 보험료 수준을 결정하셨다면은 큰 위험의 순서대로 이 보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망 외에 생전에 가장 중요한 이 진단비 중에 하나가 암 진단비거든요.
네.
이걸 5천만 원 해드렸고, 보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진단비 1천만 원, 그다음에 협심증까지 보장되는 심장 쪽 진단비 1천만 원과 수술비를 추가하고요. 나머지 부분은 상해 후유장애 5천만 원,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비갱신형으로 20년 납하니까 하고 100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게 그 돈으로 해드렸습니다.
네, 일단 보험료 적정 수준을 정한 후에 큰 중요 보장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것 외에 또 보장 범위를 당연히 더 넓혀 주신 거죠.
맞습니다. 이 보장 범위 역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이 방광암, 유방암 지금 상당히 많이 발생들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소액암이나 유사암으로 빠진 회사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분께는 그렇게 이걸 전부 다 일반암으로 해드렸고, 맞습니다.
이것도 회사마다 다른 거예요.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다음에 진단비 보장이 되고 나서 뇌와 심장 쪽 진단비 또한 이 보장의 범위가 넓은 진단비를 준비해 드렸는데요. 기존의 10년 갱신형 암 보험에 비해서 이 암 진단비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2천만 원 줄어들었지만은 뇌와 심장 등 그쪽 보장이 좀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 보험료 또한 기존에는 10년에 한 번씩 갱신되는 갱신형 보험이었잖아요.
네.
갱신형이란 뭐다? 유지하는 기간 동안 계속 보험료 내시면서 계속 내시는 거잖아요.
평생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그렇죠? 근데 이걸 갖다가 비갱신형으로 변경을 시켜드려서 보험료 인상 걱정도 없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납입 기간 내에만 내면 되고.
그렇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상담을 통해서 이 사연자분께서 아, 보험 이런 거구나, 그런 인식이 좀 많이 바뀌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추가로 그러면 저축과 이 노후 준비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담을 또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다행이시네요. 일단 보장도 착실하게 된 것도 다행이지만은 이 보험에 대한 인식도 바뀐 것도, 왜냐하면 보험이 물론 만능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좀 어렵고 위험한 순간에 그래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수단으로 인식이 바뀌셨다는 게 다행인 것 같고, 우리 동키분들은 그래도 호감을 가지고 또 방송을 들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아마 주변에 보시면은 보험에 대해서 편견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의 공통점이 잘못 가입했던 이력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정적 생각이 앞서기도 하고 또 보험에 대해서 당연히 멀리하고 알아보지도 않으시는 건데 혹시라도 그런 분이 주변에 계시면 돈키오테 전문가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보험에 대해서 잘 설명도 해주고 또 각각의 개인별로 필요한 상황과 개인별 어떤 조건들에 따라서 알맞게 다 1대1 맞춤 이야기 도와드리니까요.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 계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나서서 또 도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 이홍준 한규상 전문가 두 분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도움 많이 되는 시간이었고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